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블라스트입니다. 얼마 전에 신규 상장을 한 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단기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지금 최선인 상황인 코인인데, 이 업비트라는 한국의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다는 것은 이 업비트라는 거래소가 향후 이 금융위원회에서 상장 폐지 압력이 들어올 것을 알고 있음에도 상장을 시켰다라는 것이고, 그러한 부분에서 이 대형 거래소의 신뢰도를 생각해 본다면 향후 상장 폐지가 되지 않을 코인 중에 하나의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신규 상장한 코인은 어떤 식으로 분석해서 어떻게 매매 전략 가져가야 하는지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4일 화요일 오전 8시에 번호 8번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그날 당일에 바로 밀크 매수 타점이 나와서 매수 타점 문자 받아보셨고, 일봉 기준으로 현재 RSI가 상승 divergence 크게 형성이 되었고 4월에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이 나왔었는데 여기를 어느 정도 매도 물량 청산시켜주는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설정해서 수익 크게 얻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문자를 보내시고 단 이틀 만에 35% 수익 가져가게 되신 셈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가 매일같이 이런 식으로 35% 상승하는 코인 신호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매일같이 이만큼의 상승폭을 보여주는 코인이 나오는 것도 아닐 뿐더러 정말로 이러한 확실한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시그널이 있을 때만 문자 신호로 발송을 해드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관점이 변경이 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밀크의 경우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저항을 받게 되었다면 매도가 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 빠른 대응을 통해서 여기에서 매도 신호를 다시 드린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현재 3명의 전문가가 현물 트레이딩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 실시간 이 코인에 접목시킬 수 있는 기본적 분석이 가능한 중요 뉴스들까지 전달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에서는 저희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히 문자 신호만 받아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 그리고 수익 날 수 있는 타점 공유 드리고 있고, 선물과 현물 트레이딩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 보실 수 있는 것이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시장은 현명하게 전문가와 함께 트레이딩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블라스트 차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장 때 업비트 거래소의 특징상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는 모습 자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러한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등이 나왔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고점을 형성하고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화된 이후로 다음 캔들로 넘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상승 파동을 하나 그려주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1파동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2파동이 크게 조정이 진행 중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추후 3파동 상승이 나오는 걸 저희가 대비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2파동의 조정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이렇게 피보나치 수열 기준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0.382 구간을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 주었었지만 이 2파동은 ABC의 형태로 하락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나왔던 이 짧은 반등 파동을 B파동으로 볼 때 C파동의 하락으로 이전 저점을 깨고 한 번 더 하락을 해 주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0.236 라인인 28원까지 하락을 한 이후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3파동 상승 같은 경우에는 1파동의 1.618 라인까지 상승을 일반적으로 하기 때문에 59원까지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0.236 라인인 28원에 도달하기 전에 여기 이렇게 캔들이 넘어갈 때 형성되었던 이 중요 지지 매물대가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지 매물대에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 분할 매수를 통해서 전략을 잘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만약 저점을 더 밑에서 형성해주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 중요 지지저항 매물대에서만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97% 수익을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순식간에 이루어질 상승으로 예견되기 때문에 차트에 집중하셔서 반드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97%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 차트 계속해서 보고 있을 수가 없고 매수 매도 타점 제대로 잡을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